진해성, 본명 이상성, 천구백구십 년 유월 사일 부산에서 태어난 대한민국의 남성 트로트 가수는 음악에 대한 열정과 끈기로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고 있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의 매력에 빠진 그는 동주대 실용음악학과를 졸업하고 다양한 노래대회에서 수상하며 실력을 입증했다. 이천십이 년에 데뷔한 진해성은 처음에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으나 이천십육 년부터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인기를 얻기 시작했다. 그의 외모도 주목할 만하다. 백팔십칠 센티미터 위 키와 운동선수 출신답게 탄탄한 체격을 자랑하는 그는 가수 준비 과정에서 몸을 완전히 변화시켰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한동안 대중과의 접촉이 어려워졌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케이비에스 투티비 트롯 전국체전에서 우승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과 끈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진해성은 그의 음악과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천십이 년 진해성은 첫 앨범 내 사랑 받아줘로 화려하게 데뷔했다. 그의 데뷔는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며 시작되었다. 연예 활동을 이어가던 중 이천이십 년 십이월 오일에는 케이비에스 투티비 트롯 전국체전 첫 회에 출연해 나훈아의 가라지를 열창했다. 이 무대에서 올스타 별 여덟 개를 받으며 경상 지역대표로 선택되었다. 그의 감동적인 무대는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었고 일부는 그를 제이 위 나훈아라 칭하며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르게 했다. 또한 동료 가수 임영웅은 그의 무대에 감동받아 형 눈물이 나요. 멋진 날 계속되길 바랄게요. 라는 문자를 보내며 그의 무대를 칭찬했다. 진해성은 이 프로그램에 참가한 동기에 대해 소속사 대표의 후광을 기대하기보다는 무명인 자신을 발탁한 케이비에스 오디션에 나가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했다고 밝혔다. 그는 앞으로도 즐겁게 경연을 즐기겠다는 포부를 전했다. 학력 면에서도 진해성은 웅천초등학교, 동진중학교, 진해용원고등학교를 거쳐 부산보건대학교 실용음악과를 졸업하는 등 탄탄한 기반을 다져왔다. 그의 음악 여정은 그의 학창시절부터 꾸준히 쌓아온 실력과 열정이 바탕이 되어왔음을 보여준다. 이천십육 년 진해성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매력을 인정받아 제이십삼 회 대한민국 연예예술상에서 성인가요 부문 남자 신인상을 수상했다. 이 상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의 가능성과 끼를 충분히 보여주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진해성의 성공 여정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이천십팔 년에는 더욱 빛나는 성과를 이루어내며 엠비씨 가요베스트 대제전에서 신인상을 수상했다. 이 상은 그의 음악적 성취와 대중적 인기를 모두 인정받은 결과로 그의 커리어에 또 하나의 빛나는 성과로 남게 되었다. 같은 해 한국가요강사협회에서 주최한 전국 노래교실 회원의 날 기념 시상식에서도 신인상을 받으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러한 연속된 수상은 진해성이 한국 가요계에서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는 신인 가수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다.
진해성은 이러한 수상을 통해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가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가수로서 가지고 있는 독특한 매력과 잠재력을 널리 인정받게 되었다. 이는 그가 앞으로 나아갈 음악 여정에 큰 동기부여가 되었으며 그의 노래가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진해성 가수는 탁월한 무대 매너와 노래 실력으로 인기를 얻으며 행사와 방송계에서 높은 수요를 자랑합니다. 그의 행사비와 출연료는 그의 명성과 직결되어 있으며 이는 그의 월간 수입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선 진해성 가수의 행사비는 그의 경력과 인기에 따라 상당한 금액으로 책정됩니다. 예를 들어 케이비에스 트로트 전국체전에서의 우승 이후 그의 행사비는 건당 약 이천만 원에서 미스터 트롯 출연 후 더욱 상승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행사의 종류나 규모에 따라 이 금액은 다소 변동할 수 있으나 그의 행사비는 평균적으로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로 예상됩니다. 또한 방송 출연료도 그의 수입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다양한 티비 프로그램과 라디오쇼에 자주 출연하는 그의 출연료는 한 회당 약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사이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인기도와 방송시간, 그리고 그의 출연 분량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사비와 출연료를 바탕으로 진해성 가수의 월간 수입을 추정해보면 월 평균 약 삼억 원에서 오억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이 수치는 그가 한 달에 몇 번이 행사와 방송에 출연하는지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수입은 그의 인기가 지속됨에 따라 계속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진해성 가수의 수입은 단순히 금전적인 가치를 넘어 그의 예술적 가치와 대중의 사랑을 반영하는 지표로 볼 수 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재능이 높은 수입으로 이어진 것은 음악계에서 그의 위치를 확고히 하는 증거입니다. 최근에 가수 진해성이 트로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픽에서 진행된 슈퍼노바 투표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이달 삼일까지 진행된 투표에서 그는 무려 육십이만 칠천이백이십 포인트를 얻으며 그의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생인 진해성은 이천십이 년 일 집 앨범 내 사랑 받아줘로 데뷔하며 가요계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는 제이십삼 회 대한민국 연예예술상 성인가요 부문 남자 신인상을 수상하는 등 초기부터 그의 재능이 주목받았습니다. 또한 케이비에스 트로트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트롯 전국체전에서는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그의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진해성은 지난 삼월 종영한 티비 조선 미스터 트롯 이에서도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는 이 프로그램에서 최종 삼 위인 미, 미를 차지하며 그의 가수로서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이후에도 트롯 예능 트랄랄라 브라더스와 미스터로또에 출연하며 꾸준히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트로픽 슈퍼노바 투표에서의 일 위는 진해성의 변함없는 인기와 팬들의 끊임없는 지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도 더 많은 성공을 이루기를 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진해성 씨의 새 디지털 싱글 사랑에게 발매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스터트롯 이에서 보여주신 멋진 무대와 감동적인 목소리로 이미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계신데, 이번 신곡은 그동안의 여정에서 더욱 성장한 진해성 씨의 예술적 감각과 깊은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사랑에게 는 따뜻한 어쿠스틱 기타와 부드러운 현악기 연주가 돋보이는 발라드로 진해성 씨만의 진하고 애절한 목소리로 깊은 울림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진해성 씨가 직접 작사에 참여한 점도 매우 특별하며 이 곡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위로와 감동을 주는 멋진 곡이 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사랑에게의 성공적인 발매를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멋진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비디오의 끝에 다다랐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비디오가 유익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을 통해 저희 채널의 최신 정보와 다양한 콘텐츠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비디오에 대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되며 앞으로 더 나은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좋아요와 공유도 잊지 마시고 친구들과 함께 저희 채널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흥미롭고 유익한 비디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